인천공항에서 나리타공항으로 도착하는 것부터 첫 일본 지하철도 타보고 시부야의 밤거리까지 도쿄 일 일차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? 하지메테 도쿄. 이른 새벽, 캐리어 소리가 도로를 채운다. 첫 해외여행을 위해 도착한 인천공항은 새벽부터 붐빈다. 이번 여행의 목적지는 도쿄. 친구 셋과 떠나게 되었다. 높은 산맥이 매력적인 우리나라의 지형을 지나 바다가 매력적인 일본에 도착한다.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우리는 한 시간가량 입국 수속을 마치고 숙소가 있는 우에노로 이동한다. 나리타 공항에는 세 개의 터미널이 있는데 일, 이 터미널의 지하 일 층에서만 전철을 탈 수 있다. 우리는 교통수단을 위해 메트로패스와 스카이라이너를 구입했는데 공항철도 같은 스카이라이너를 이용하면 우에노까지 빠르게 갈 수 있다. 메트로패스도 공항에서 발급받고 싶었으나 우에노, 시부야, 아사쿠사 같이 메이저 역에 있는 발권기에서만 찾을 수 있다. 스카이라이너를 타고 우에노로 이동한다.
아니면 공원 아니야, 공원?
지하철에서 들려오는 일본어가 일본에 온 것을 실감나게 한다.
안 열린다는 거 이 말씀.
숙소는 이곳을 선택했는데 방도 적당한 크기에 다다미도 있고 식탁도 있고 좋았다. 밖으로 나오니 일 일차에 해가 지고 있다. 일 일차의 마지막 목적지는 시부야. 메트로패스를 사용해 이동했다. 메트로패스마다 이용할 수 있는 호선이 다르다. 시바견 동상은 보지 못했지만 도심 한가운데로 지하철이 다니는 모습이 신기했다.
뭔가 일본어가 써있는 홍대 같은 느낌? 파르코 시부야점 육 층에 있는 포켓몬 센터. 이외에도 다양한 게임이나 애니 굿즈들이 모여 있었다. 마지막으로 구경할 곳은 시부야 스카이. 시부야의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이다.
산이 안 보이죠?
심심할까봐 라이트쇼도 해준다. 숙소로 들어가기 전 저녁 식사를 한 곳은 시부야의 모구로야. 나베와 고기구이를 무한리필로 즐길 수 있다. 오늘의 호기심 과자는 로손에서 산 우유 푸딩.
거의 뭐
달콤하고 진한 우유 맛이 맛있었다.
그냥 소스 맛을 먹는 거야.
오이시 데스.